이번에 잡자.
5, 4, 3, 2, 1.
절제된 무략 인일.
어우야. 천천히 밀리 하나 있어요.
3, 2, 1.
구슬.
어둠의 승천 인로.
노로코롬 있겠습니다. 칼날 오고 독소 오고. 밀리 하나 있네. 좋아요.
붉은색 밟는 걸 확인하시고.
자, 구슬 온다. 밀리 쪽 가깝게 두 개 있거든. 신경 써. 멀리서 하나 더 오고.
3, 2, 1.
공간 많습니다.
첩보단장의 거미줄 인로.
살짝만 더 뺄게요. 예쁘게 깔아줄 수 있죠. 독소. 파이팅. 못 밟으면 안 돼. 2번. 이지하다 이지해.
3, 2, 1.
욕심 니은. 다 살아가면 된다. 3패까지.
5, 4, 3, 2, 1.
그러면 진짜 쉬운 댐돼요.
파도 2번. 나가야 되고.
개인 생존기 인도. 어둠의 승천 인도.
구슬. 마지막.
단계 전환.
야이씨.
보조 잘 확인하시고 본인 차단 순서 잊지 마시고.
암흑돌풍.
잠입메카 봉지은 준비하고요.
암흑돌풍. 암흑돌풍. 4, 3, 2, 1.
디버프 있는 사람 힐 잘 챙기고.
힘싸움.
피 맞춰서 빼고.
배출 광선. 3, 2, 1.
빅찬스미스 미음.
배출 광선.
개코님하고 죽은색.
원딜 충분합니다.
바닥.
힘싸움.
바닥.
4,
원딜 좀만 기다려.
마력주입 인도.
도착.
검언 검언.
배출 광선. 4, 3, 2, 1.
2,
차단 잘 신경 쓰고. 소시구 양말미 준비하고.
흑마 관문 인도.
배출 광선. 힘싸움. 4, 3,
밀어야 돼 딜.
뚜렁이 없거든요. 관문 없어요 이거.
잉일리단이랑 아큐. 잉잉리단 아큐.
이익나 타시고요. 이거 아마 이거 메카님 대신에 제가 할게요.
뚜렁님 없기 때문에 잠입메카 한번 더 가야 돼요.
메카님 대신에 제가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하세요.
마이님 준비하고 타야 돼요. 디버프 포탈 보고.
아물, 아문의 손길.
네.
됐고.
4, 3, 2,
마이님 힐 주고.
문제 없어, 문제 없어.
1.
아 끝나고 일어나. 아 뭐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단계 전환.
전부 취소 좀. 전부 취소 좀.
네, 원딜 네모로
뚜렁님 전부 해줘요. 마이님이 저기 동굴하고 별 쪽 있죠. 저쪽에 시체 올라오니까 신경 써서. 아니면 내추럴스나?
매출이 해주면 될 듯. 사거리도 나오고.
어둠의 승천 인도.
내추럴스요.
이거 취소 안 해도 되나?
아 취소했어, 했어.
아, 죽은 색 했어요.
감염, 표시.
평고. 네, 좋아요.
칼날만 피해요. 딜 진짜 안 중요함.
거미줄 칼날.
너무 쉽잖아.
아물.
온다.
포탈, 달, 해골, 해골 한 명 와야 돼요.
대상자 확인.
마위쌤, 잠깐만. 내가 땡길게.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먹을 준비하고 민국이 먹을 준비해라.
거리 나옴, 거리 나옴. 구슬 피해요, 구슬.
먹고 디터님도 먹고.
포탈 아직 기다려줘요.
일로 와, 일로 와. 달 쪽으로, 달 쪽으로 와, 달 쪽으로.
셋, 둘, 하나, 뛰세요.
하지마.
심연의 반야.
절제된 무력 인도.
괜찮아, 구슬만 피해.
거미줄 칼날.
구슬 깔린다.
원딜은 다이아까지 가야 돼요.
밀리드 먹지마. 밀리드 먹지마. 구슬 먹지마. 먹지마.
핑 찍는 대로 오세요.
감염, 표시. 거미줄 칼날, 여왕.
칼날 피하고.
유탄 X 본진 다이아. 죽은 색이 X에,
Back.
공주의 비판.
아니 그 대마지 좀 깔아줘요.
아, 어 맞아 거기.
누구였는지 나 기억 안 난다. 오케이.
재생.
공주의 족수.
저 하나 잘못 깔았는데 재생 쏘면서 해봐.
거미줄 칼날.
칼날만 피해봐요.
안 맞으면 되거든 칼날만.
선부터 살았죠? 원딜들은 뒤에 다 대기하고 있는 것 같네. 제일 멀리 있는 거 저기 제가 먹을게요.
구슬 챙겨서 먹을 준비하고 X하고 별 사이, X하고 다이아 사이, X하고 다이아 사이.
오케이, 납테일거 카페. 예. 나이스. 뚜러님 거 가고 내가 그 뒤에 거 먹을게요. 소시고 그거. 아직 조금만 기다려.
내추 스태프함 써줘요.
오케이, 죽고요. 정수 죽고.
먹어.
수행사제의 정수.
정수 다 미소연대생 죽고.
타지마, 타지마, 타지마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셋, 둘, 하나, 타세요.
심연의 반야.
정수 이거 외치기 보고 옆에서 좀 피해줘요. 피해줘.
거미줄 칼날.
어둠의 승천 인도.
고기 외생기 있으면 외생기 한번 넣어주세요 지금.
우리 별 쪽에 본진이에요.
감염.
도발. 경고. 밀어.
이거 끝까지 방심 no no. 쫄질 해야 돼.
거미줄 칼날.
쫄질 해야 돼.
방심하고 싶은데.
지랄마.
<laughs>
나이스, 나이스. 이젠 해도 돼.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와 미친 실화야?
와, 반지가 칙령도.
아 이거 그르륵 그르륵 피눈물 나겠는데?